안녕하세요.
지금 이거 튀김이나 이거 여러 가지 주스 먹고 있어요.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laughs>
여기는 수영장입니다. 어제 갔다 온 데예요. 진짜 물이 진짜 차갑더라고요.
네.
좀 비가 이젠 그쳤네요.
네. 뭐,
저 고기 잡을 배.
우, 멋있다.
야!
<laughs>
갈치 잡을.
와야 돼.
다 찾아.
현아, 여기 설명해줘야 돼. 우리나라 지도라고.
여기는 우리나라 지도의 한반도입니다.
저기 보이는 게.
메밀 카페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무슨 꽃이 많아요?
이런 수국이 많네요.
수국이 제주도 많죠? 엄청 많죠?
네, 수국이 많나요? 자, 여기 달팽이가 있는데 얘가 내가 키우고 싶은 거 한번 여기 호텔에 데려가고 싶다.
안 돼, 얘 데려가면 죽어. 와, 엄청 커.
그냥 습하게 하면 되지, 아빠.
안녕. 아니야, 여기서 살아야 돼. 얘는 여기서 살아야 오래 살아.
에이구, 잘 있어라. 다음에 또 보자.
응, 안녕.
메밀밭에 왔어요.
네.
여기 보면 저 트랙터도 보이죠?
에휴, 저거 타고 싶어가지고.
저거 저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저거 못 탑니다. <laughs>
에, 우리는 안 탑니다.
예, 우리는 이건 안 탑니다.
네.
아마 문어 같은데? 문어 맞지?
맛있어?
뭐 이거 어떤 기능이 있는지?
아니, 그냥 이 차를.
네, 이거 카니발입니다. 차에 대해서 소개해드리죠. 운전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희 아빠 거예요, 이거는요.
네. <laughs>
이거 좀 브레이크고 이거를
아이고, 하지 마십시오. 내리십시오.
일단 뒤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문 닫아주시고요.
으쌰. 자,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바지 젖어.
꽝 됐습니다. 지금은 여기 로비바에 왔습니다. 지금 피자 먹으러요.
조심. 차 조심.
그래도 끊으면 되지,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자리를.
응, 형이 거기 있어. 나 왜 이렇게 웃겨?
아, 이거 망했다.
망했어? 오, 아이, 아깝다. <laughs>